할렐루야. 어, 저는 오늘 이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윗을 돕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이 성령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이후로부터 만사 형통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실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시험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 시험을 굉장히 강하게 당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기름 부음을 세 번 받게 되는데 그 첫 번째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고 세 번째 마지막 기름 부음을 받을 때까지 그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한 십 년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으로 등극하기까지 첫 번째 기름 부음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한 기름 부음이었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가 하나님의 손에 감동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왕으로 등극할 때 기름 부음을 받기까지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어떤 훈련을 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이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이기자 마귀가 떠나가고 천사들이 수종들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단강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마귀가 와서 시험했을까요? 그 마귀는 광야에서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붙어서 계속 시험합니다. 야, 돌로 떡을 만들어서 먹어. 배고프지 않니? 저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뭐 나한테 하나님께 경배하지 말고 나한테 경배하면 내가 세상을 줄게. 그런 여러 가지 시험을 계속하는 것이죠, 마귀가. 그러나 예수님이 그 마귀를 이기니 그 이후에 마귀가 떠나가고 그 시험에 들지 않고, 마귀가 그 주는 시험에 유혹되지 않고 마귀를 물리치니 마귀가 떠나가고 그때부터 천사들이 그를 돕고 천사들이 그를 따라서 그에게 막 찬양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성령 받고도 마귀가 따라다니면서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도 마귀의 유혹에 빠지면 그건 끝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첫 번째 기름 부음을 받고 마지막 기름 부음을 받을 때까지 혹독한 유혹의 훈련을 받는데 그 훈련을 이겨내는 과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을 보면서 아, 다윗이 어떻게 시험을 이겼지? 다윗이 어떻게 시험을 이겼을까? 그 다윗의 그 삶의 한 구절 구절을 보면서 우리가 그 많은 생각을 하잖아요. 여기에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미 사무엘 상하 역대상을 지금 읽고 있을 것입니다. 어저께 내가 올라오 어저께 수요 예배 때 양피풀이 그럽디다. 목사님, 내일은 몇 장입니까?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니 제가 읽은 거하고 목사님하고 이 나가는 진도가 달라서요. 저는 십육 장을 읽었는데 목사님은 십칠 장을 나갑니다. 그러니 진도를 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진도는 무슨 진도? 이번에 나갈 진도는 사무엘 상하 역대상이니까 한꺼번에 다 읽어. 그래서 그 사무엘 상하 역대상을 매일 그걸 읽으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를 줄 거다. 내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이 다윗의 삶을 보면 아브라함의 삶을 실천한 거예요. 저는 아브라함의 그 십 단계를 보면서 아, 완성자가 다윗이구나. 이 아브라함의 신앙의 십 단계를 완벽하게 완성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아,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얘기했고, 네가 어디든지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승리하게 승리하게 해주마. 그렇게 다윗을 그렇게 끔찍히 생각했구나. 그런 생각을 계속 이 사무엘 상하 역대상을 읽으면서 그 생각이 계속 깊게 드는 것이죠. 왜냐하면 다윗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은혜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훈련을 시킵니다. 세상적인 사람들은 여러분 자녀를 교육시킬 때 좋은 학원 보내고 좋은 학교 보내고 여러분 좋은 자리 줘서 사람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키울 때 그렇게 키우지 않더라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키울 때 그렇게 키우지 않아요. 혹독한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사람을 키워나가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사랑한 저 다윗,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얘기했던 그 다윗, 그 다윗을 왜 광야에 몰아냈을까? 왜 광야에서 그 시험을 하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왜 그 광야에서 시험을 받아야 되고, 사도 바울은 여러분 삼 년 동안이나 아라바 광야, 아랍, 아라바 광야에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여러분 시험을 받아야 됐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삼 년 동안이나 아라비아 광야에서 그는 혹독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세계 선교, 선교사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세계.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이 아라비아의 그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나서 세계 제일의 사도가 되는 것이죠. 훈련이 없었다면 여러분 이런 사람이 안 됐을 것입니다. 사람은요, 훈련을 통해서 내 죄성이 드러나고 내 죄성이 끊어지고 내 안에 있는 끊임없는 그 죄성이 여러분 무너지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성품이 사라지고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성품으로 우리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 어려움을 당할 때, 그러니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 무릎 꿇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 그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그에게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믿는 우리에게, 성령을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왜 시험을 주시는가? 그 이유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만날, 만나게 하려고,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고 성장해서 복을 주시려고. 그 딱 하나, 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재미있게 보려고 아니면 조롱하려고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성을 깨뜨리고 그 철저히 시험을 받으면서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다윗도 똑같이 광야에서 그런 것들을 배웠죠. 그런데 그 배운 것은 뭐냐? 첫째는 인내와 관련해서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얼마나 참는지, 얼마나 오래 참을 수 있는지 그 인내의 훈련을 받았어요. 다윗이 그 광야의 시험을 통해서. 두 번째, 겸손이 드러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을 쭉 인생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그 시험을 통해서 겸손해졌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얼마나 겸손해졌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가 믿음을 강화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눈에 보이는 것 없을지라도 그가 무릎을 꿇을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아둘람 굴에서 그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시편에 기록되어 있는데 나는 그 시편을 보면서 놀랐어요. 야, 우리가 사무엘 상하 역대상을 보면 그 기도가 안 나오잖아요. 아둘람에서 뭘 했는지 기도가 안 나오고, 그러나 시편에서는 매우 정확히 나옵니다. 아둘람에서 그 다윗이 무슨 기도를 했는지. 그러니까 그 다윗은, 아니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광야에서 세 가지의 시험, 인내에 관련되어서 그가 시험을 훈련을 받아야 되고, 겸손이 드러나는 훈련을 받아야 되고, 믿음을 강화하는 훈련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철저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훈련을 철저히 받았습니다. 그는 훈련을 받으면서 얼마나 힘들었던지 시편 십팔 편 삼 절에서 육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그가 광야를 지나며 광야에서 훈련받을 때 시시각각으로 죽었구나, 끝났구나, 내 인생이 끝났구나, 내 인생이 다 됐구나. 제가 개척, 그 청운의 꿈을 안고 개척을 했는데, 아, 개척을 한 지 일 년 <clears throat> 사 개월 만에 그 지하실, 조그마한 지하실에서 개척을 했는데 일 년 사 개월 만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고 꿈을 주셔서 성전을 옮겼어요. 일 년 사. 야, 지금 생각하면 빨리 옮긴 거예요. 지하실에서 한 사십 평 되는, 삼십팔 평에서 사십 평 되는 그 지하실에서 그 개척을 했는데 그 성도들이 일 년 사 개월 만에 그래도 꽉 차서 교회를 옮겼는데, 옮겨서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아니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것이 왔어요. 그 아이엠에프라는 것이 와가지고, 야, 그때부터 훈련이 시작되는데, 물질 훈련이 시작되는데 혹독합니다. 매달 나가는 은행이자 뿐만 아니라 들어가는 여러 가지 경비들, 그 한 달에 사백만 원씩이 꼭 부족한 거예요. 한 달에 매일 그때 사백만 원씩 부족한 것은 굉장히 큰 돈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이엠에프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매일 한 달이면 이제 끝났구나. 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달은 어떻게 가지? 이제 끝났나? 그때 내 생각에 이놈의 달은 왜 삼십 일까지 있어가지고 그냥 십오 일로 끝내지. 십오 일 넘어가면 이자부터 시작해서 뭐 낼 게 너무나 그 영수증이 많이 날라오니까 십오 일까지는 안심이 드는데 십오 일 넘어가면 이제 착 마음이 근심이 되고 염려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어떻게 일 년을 잘 버텼어요. 일 년을 잘 버티고, 하, 그것도 간신히 버텼는데, 아, 은행에서 내가 빌린 그때 당시 일억에 그 백육십씩 나갔습니다. 이자가. 아, 그 개척교회 조그마한 교회 그게 힘들더라고. 그런데 은행에서는 이제 갚을 길이 없으니까 자꾸 돈을 갚으라고 불러싸고 오라 오라 그러지. 이제 끝났나 보다. 더 이상 어디 방법이 없겠지. 이제 끝났나 보다. 나는 그 다윗의 심정을 이해해요. 이제 끝났나 보다. 내 목회는 여기서 접나 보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분이 나한테 예배를 드려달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 예배 장소에 가서 내가 예배를 딱 드리는데 큰 회사 회장님이었습니다. 그 예배 드리고 회장실로 불러더니 카페트에서 무릎을 딱 꿇어요. 안수해 주십시오. 그래 그 장로님이었는데 내가 안수를 간절히 해주고 나오는데 봉투를 하나 줍디다. 그러면서 목사님 필요할 때 쓰십시오. 그래서 뭐 사례비를 일반적으로 주는 거니까 받아가지고 성경책에 딱 끼워서 집에 왔는데, 나중에 성경책을 펼치다가 그게 생각나서 그걸 열어봤어요. 아, 그랬더니 그 안에 천만 원짜리가 나오는데 그게 천만 원짜리가 하나 나오는 게 아니라 여덟 장이 나옵니다. 나는 설교를 한번 하고 사례비를 팔천만 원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분이 그냥 주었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때 그것이 아니었으면 나는 무너졌을 못했을 거예요. 나는 그때 사역을 끝냈을 거예요. 하나님이 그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이 그분의 손길을 통해서 그 역사를 시작하더라고. 야, 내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얼마나 놀랬겠냐고. 살았구나. 살았구나. 그 다윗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루하루 지나면서 그런 경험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망의 줄이 나를 엎고 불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하루 하나님이 나 살려줬네. 오늘도 하나님이 나 살려줬구나. 피할 길을 나에게 주셨구나. 하, 살았구나. 오늘은 살았는데 내일은 어떻게 하지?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의 삶 속에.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광야를 지날 때 반드시 돕는 사람을 숨겨놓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광야에서는 독사들과 고난이 많았습니다. 그곳에는 외로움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숨겨놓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것이 그 광야가 외로운 곳이었고 전갈과 뱀이 있는 곳이었고 마른 땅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곳곳에 숨겨놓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으로 나가라고 할 때 여러분, 사도 바울은 외로웠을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배신했습니다. 마가도 배신하고 바나바도 떠나고 버리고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살지? 어떻게 가야 되지? 내 친구도 다 잃어버렸는데 저놈들 세, 세상의 친구들이 다 떠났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붙였고 하나님께서 저 실라를 붙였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저 사도 바울에게 새롭게 붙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숨겨놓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어려울 때 아무리 고통스러운 그 힘든 홍해수를 건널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하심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내가 주님의 일을 기뻐하는 동안 내 삶의 목적이 분명한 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겠나이다. 주님과 함께 살겠나이다. 우리가 믿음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는 사람들이 생길 거라는 거예요. 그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선지자 사무엘이 그를 도왔습니다. 다윗, 그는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했습니다. 사울 왕에게 피해서 도망갈 때 라마 나욧으로 피했을 때 그를 보호해 줬습니다. 마지막까지 기도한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위로를 주셨어요. 사무엘이 죽었을 때 그 다윗이 얼마나 외로웠을까? 기도하는 사람, 자기에게 기름 부어준 사람, 그런데 그 광야에서 도망다닐 때 사무엘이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얼마나 다윗이 쓸쓸하고 외로웠을까, 그 광야에서. 그런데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로의 편지를 보내주신 거예요. 위로의 편지를. 뿐만 아닙니다. 왕의 아들인 요나단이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은 자기의 왕권을 다 다윗에게 물려줘서 위로해 줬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팔 장 삼 절 사 절 다 같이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고 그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할렐루야. 그 자기를 쫓아다니는 그 원수, 그 원수의 큰아들 그 요나단이 자기를 생명처럼 사랑해서 자기에게 갑옷도 주고 띠도 주고 활도 주고 다 생명같이 사랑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지 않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사랑할 수가 있냐고. 우리 신윤미 우리 집사님이 아까 간증을 했는데, 야, 카트칼 가가지고 네가 죽냐 내가 죽냐 서로 대적할 때 저 마귀는 그랬대잖아요. 죽여버려. 죽여. 죽이지도 못할 것이. 죽여. 그리고 성령님은 내 안에서 잠잠해라. 말하지 마라. 내가 할 거다. 내가 할 거다. 그 마귀의 음성을 들을 건가? 성령의 음성을 들을 건가? 나중에 성령의 음성을 들었더니 그 아이가 학교에 가서 일 등을 했대잖아요. 일 등을 하고 어머니 미역국 끓여놓았대잖아요. 우리 집에서도 없었던 일입니다. 야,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사는 것이 천국 같을까? 여러분, 얼마나 사는 것이 천국 같을까? 그 딸이 변화되면서, 그 딸이 회복되면서, 그리고 아, 주권이 세워지고 세상이 끊어지면서, 이제 예배가 회복되면서, 예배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때 되니까 레위기 때 이 앉아있기가 힘들고 막 숨이 답답하고 튀쳐나가고 싶고, 왜 그러냐? 마귀가 여러분 그 예배를 회복하려고 방해하려고, 예배가 회복되면 그 자녀가 변화될 걸 아니까, 예배가 회복되면 그 자녀가 반드시 변화될 걸 마귀는 귀신같이 아니까 그렇게 마귀가 방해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레위기 때 굳건하게 앉아서 믿음을 지키고 그 자리를 지켰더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고, 여러분 우리가 광야 생활할 때, 여러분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생, 생활의 어려움을 얘기하고 시험을 얘기하고 고통을 얘기하는 것인데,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통을 재미있어서 시키는 게 아닙니다. 아니면 어떻게 하, 아, 하는가 보려고 조롱하려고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 광야를 통해서 우리의 낮아짐을 확인하고 우리의 겸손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강화시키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하는가를 하나님께서 시험하기 위해서 그 광야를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도울 자를 보내면서 시킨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의 그 아들이 그렇게 도울 걸 누가 알았겠습니까? 또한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도와주었습니다. 그 딸, 아들, 딸들이 큰 턱 밑에서 도왔으니 여러분 다윗이 죽을 리가 없지요.
그 적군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 아들, 딸이 그를 도왔으니 죽을 일이 없죠. 왜? 정보가 다 새나갔을 텐데. 정보가 다 새나갔을 텐데 죽을 일이. 그러니까 하늘이 무너져도 피할 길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래서 상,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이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어 그를 피하여 도망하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했냐는 거죠. 왜? 왜 그렇게 했느냐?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돕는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돕도록 사람을 보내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른 거 알 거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죽도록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돕는 자를 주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우리가 새로운 십팔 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삶의 전리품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